문제 사 번입니다. 다음 중 컴퓨터 주기억 장치로 사용되는 에스램과 디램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했어요. 어, 에스램과 디램 이거 뭔가요? 램이지요? 그래서 우리 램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살펴보고 에스램과 디램을 구별 좀 해볼게요. 먼저 램은요, random access memory입니다. 즉 우리가 자유롭게 접근이 가능해요. 이 램은요, 현재 사용 중인 프로그램이나 데이터가 저장되어 있는 곳입니다. 음, 지금 제가 파워포인트를 이용을 해서 여러분께 이렇게 슬라이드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요러한 것들, 화면에 현재 보여지고 있는 것들이 바로 램에가 저장이 되어 있는 거예요. 현재 사용 중인 것들이 저장되어 있는 겁니다. 이 램은요, 휘발성 메모리예요. 휘발성 메모리라는 말은요, 전원이 꺼지면 기억된 내용이 모두 사라지는 겁니다. 전원이 꺼지면 기억된 내용이 모두 사라지는 휘발성 메모리가 바로 램이고요. 자, 이 램에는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크게 에스램과 디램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에스램과 디램을 우리가 구별을 한번 해봐야 될 텐데요. 자, 에스램과 디램을 구별을 해본다, 비교를 해본다라면 먼저는요, 에스램은 플립플롭이라는 소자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디램은 콘덴서라는 걸로 구, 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성이 플립플롭과 콘덴서이기 때문에 음, 아주 가장 큰 특징이 나오는데 어떤 큰 차이점이 나오냐면 재충전에 관해서예요. 에스램은요, 재충전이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디램은 충전이 필요합니다. 이 콘덴서라는 것 자체는요, 그냥 우리 쉽게 우리 핸드폰 배터리 있죠. 휴대폰 배터리를 생각을 하시면 돼요. 배터리에다가요, 전기를 모아둡니다. 그래서 우리가 핸드폰을 사용을 하는 거죠. 그러다 배터리 방전이 되면 어때요? 방전되기 전에 다시 배터리 충전을 해줘야 되는 거죠. 충전을 안 하고 쓸 수 있어요? 아니요. 충전 안 하고 쓸 수가 없어요. 그게 바로 콘덴서예요. 우리 핸드폰 배터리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재충전이 필요로 합니다. 그런데, 그런데 에스램은요, 재충전을 따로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 계속적으로 전기 공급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즉 우리 이곳 같은 경우는 디램을 우리가 핸드폰, 스마트폰, 핸드폰이라고 했기 때문에 어, 에스램은요, 유선전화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유선전화 계속 전기 코드 꽂아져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별도로 배터리 필요 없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이 재충전을 하고 안 하고 따라서 또 나오는 게 속도에서 차이가 나는 거죠. 자, 속도에서 차이가 나는 게요. 디램은요, 재충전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속도가 느립니다. 그냥 우리 간단하게 정말 그 컴맹적으로 제가 가끔 컴맹적인 이야기를 잘 하던데요. 컴맹적으로 그냥 일을 하다 말고 충전하러 가고 일을 하다 말고 충전하러 가고 그래서 일 처리하는 게 늦어요.
그런데 에스램은 어떡하냐? 재충전할 필요 없잖아요. 그냥 계속 일만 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속도가 빨라요. 되셨지요? 그러면 전력 소모는 어떨까요? 에스램은 계속적으로 전기 공급하잖아요. 그러니까 전기력, 전력 소모가 많습니다. 디램은요, 배터리에다가 전기를 모아놨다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전력 소모가 적어요. 집적도 기억 용량은 어떡하냐? 에스램은 기억 용량이 낮습니다. 디램은 기억 용량이 높아요. 어, 그래서 음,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라는 장점 때문에 이 에스램은요, 보통 캐시 메모리로 사용을 해요. 캐시 메모리로 사용을 합니다. 디램은요, 집적도가 높거든요. 집적도가 높다라는 장점 때문에 일반적인 주기억 장치로 사용을 해요. 우리가 보통 야 니네 램 몇 메가야 컴퓨터 말할 때 램이 몇 메가야 라고 이야기할 때 바로 이 디램을 이야기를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에스램과 디램 이렇게 각각 구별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문제에서 에스램과 디램에 관한 설명 옳지 않은 것 했습니다. 일 번 볼게요. 에스램은 주로 콘덴서로 구성되며 재충전이 필요하다. 콘덴서로 구성되고 재충전이 필요한 것 에스램인가요? 아니지요. 디램이지요. 일 번 바로 잘못됐네. 그쵸? 어, 그래서 일 번 잘못됐으니까 일 번 답하시면 되고, 이 번 에스램은 디램보다 전력 소모가 많으나 접근 속도 빠릅니다. 고속이에요. 디램은 에스램보다 집적도가 높아요. 그래서 일반적인 주기억 장치 사용되고요. 에스램은 전원이 공급되는 동안에는 기억 내용이 유지됩니다. 램이잖아요. 에스램이든 디램이든 램이죠. 램이라는 것 자체가 전원이 공급되는 동안에는 기억 내용을 유지해요. 근데 전원 공급이 끊기면 어때요? 기억 내용이 모두 사라지게 되는 거죠. 음, 사 번도 맞는 설명이고요. 그러면 문제 사 번 옳지 않은 거는 일 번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네요.